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언론인 여러분, 아산시장 예비후보 전만권입니다. 오늘 하루 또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내일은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얼마나 고민이 많으십니까, 여러분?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그리고 모든 시민 여러분, 얼마나 살 길이 막막하십니까? 그 막막한 심정을 누구보다 더 뼈저리게 알기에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역경의 지난 2년, 사회적 거리만큼이나 우리는 희망과의 거리도 늘어났으며 하염없이 참고 견디라는 무책임에 한없이 희생만을 강요당했습니다. 해현경장, 거문고의 줄을 바꿔맨다, 정치적 개혁을 단행한다는 해현경장의 자세로 앞으로 미래를 더욱 안전하고 공정하게 설계해야만 우리 잃어버린 인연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천안시 부시장을 마지막으로 30년의 공직생활을 마치고 오늘 저를 키워주신, 성원해주신 고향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 제가 고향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으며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 수없이 자문하며 준비하고 정진하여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태어나고 자란 호연지기 꿈을 키웠던 내 고향 아산을 제 모든 역량을 다 쏟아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우리 아산은 온천 관광을 필두로 현대자동차, 삼성 반도체 등 초일류 기업들이 밀집한 성장형 도시입니다.
지역 내 총 생산량은 2019년 기준 28조 9,720억 원의 쾌거를 이루며 충남 산업의 중심이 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지역 간 불균형, 시민 삶의 질 정체, 온천관광산업 노후화, 소득 역외 유출 등 산적한 문제점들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체계적이지 못한 도시계획 수립으로 아파트, 산업단지 등이 무분별하게 들어서는 등 난개발이 우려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다가 자칫 저희 인접도시인 평택, 천안에 둘러싸여 위성도시로 전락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민선 7기 시장은 50만 자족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언했지만 이후 우리 아산시의 인구는 정체되고 출산율 또한 저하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집권 이후 인가 증가율을 대입해보면 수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나야만 50만 자족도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속도로 도대체 어느 세월에 자족도시가 됩니까, 여러분? 이러한 고질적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형식적인 시정과 디테일 없는 공약 설계, 장기적인 비전의 부재 때문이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친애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이제는 바뀔 때입니다. 저는 8급 공무원으로 입직해 행정안전부 국장 그리고 천안시 부시장에 이르기까지 행정을 밑바닥부터 배워온 실무형 현장 행정가입니다. 현실성 있는 정책과 행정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디테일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전만권은 지역개발, 재난안전 등 도시행정 분야의 전문가로서 중앙과 지방의 행정을 모두 경험한 검증된 후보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우리 아산은 경제수도인 서울과 행정수도인 세종을 교차점으로 대한민국의 행정과 산업의 교두보가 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잠재력 있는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의 충청발전특위위원장, 지방자치특보단장으로 윤석열 정부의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앞으로 제가 생각하는 아산의 미래 비전을 담은 아산 도약 마스터 플랜을 가동하여 윤석열 정부에 적극 건의하고 아산을 위한 큰 그림을 완성시키겠습니다. 위대한 아산 시민 여러분, 아산이 다시 역동적이고 활기찬 일상으로 회복하고 지역 소멸이 아니라 성장하는 도시로 이끌기 위해서는 큰 비전과 실천이 가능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맞춰 그 걸맞는 리더도 필요합니다. 저는 30년간 쌓아온 경험과 인프라를 통해 실천할 수 있는 검증된 시장 후보입니다. 상상만으로 공약을 만들고 그것을 감추기에 급급한 아마추어가 아니라 누구보다도 숙련된 프로 행정가입니다. 저는 지속발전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고 과거가 아니라 미래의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행복한 아산을 만들겠습니다. 표를 먹고 사는 정치인이 아니라 시민들이 사랑을 받는 동반자로서 함께하겠습니다. 검증된 행정 전문가 전만권과 아산시를 함께 이끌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산시의원 이의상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지역 언론인 여러분과 아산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저희는 전만권 아산시장 후보님의 지지 선언을 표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전만권 아산시장 후보자와 언론인과의 질의응답에 앞서 아산시 국민의힘 맹의석 의원, 윤원준 의원, 심상복 의원, 전남수 의원, 현인배 의원, 저를 포함한 6분의 시의원들이 전만권 아산시장 후보를 지지 선언코자 합니다. 저희가 전만권 아산시장 후보를 지지하는 데는 간략하게 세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국민의힘 슬로건인 공정과 상식에 가장 부합이 되는 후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관계성에 중요한 포용과 배려, 그리고 정치, 행정가로서 갖춰야 될 겸손의 미덕을 겸비한 후보이며, 세 번째로는 중앙부처와 지방자치단체 천안시 부시장으로 재직하면서 현장 경험이 검증된 후보자로서 아산의 명품 시장이 될 수 있다는 조건을 갖춘 가장 큰 이유 세 가지입니다. 이로써 멈춰있던 12년의 아산의 발전 공백을 메우고 아산 전방위 발전의 기동력이 될 수 있는 적합한 시장 후보임에 국민의힘 아산시 의원님들은 전만권 아산시장 후보에 대한 지지를 강력히 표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아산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전남수 의원입니다. 전만권 예비후보 아산시장 지지를 선언합니다. 명의석 의원입니다.
윤원준 의원입니다. 네. 김상복입니다. 전현재 의원입니다.